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지나입니다. 오늘은 발렌타인데이가 지난 지 한 삼 일 됐네요. 오늘이 십칠 일이니까. 근데 뭐 지났지만 초콜릿 만들어도 되지 않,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아, 뭐 안 보여. 이거 다이소에서 그 초콜릿 만들기 키트를 팔길래 사왔습니다. 키보드 모양 초콜릿 만들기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왔습니다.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하, 간단하더라고요. 진짜 뭔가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이네요. 건과일, 오! 오렌지. 그리고 이거는 포장인가봐요. 네, 포장할 일이 없는데. <laughs> 내가 먹을 건데. 이거, 이거 두 개 있네요. 오, 맞네, 꽤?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오, 장식품. <laughs> 오! 틀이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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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만들어 봅시다. 제가 따뜻한 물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잠겨야 될 것 같은데 뜨거운 물을 더 가져와야겠어요. 아이고, 하면은 녹지 않을까요? 이거 굳은 다음에 다시 봅시다. 아니, 굳은, <laughs> 굳은 다음이네. 이거 녹은 다음에 다시 봅시다. 자, 왔습니다. 다 녹았어요. 다 녹았고 한번 해봅시다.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 주는 게 이 틀이 두 개인데 아마도 화이트 하나 블랙 하나 하라는 것 같은데 저는 한번 반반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우선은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짜주고 이거 과일 넣고 이거 뿌리고 끝이에요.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정확하게 반을 해야 되는데 해봅시다. 반하고, 어, 넘친다. 어, 되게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이다. 이게 빨리 굳을 것 같아서 빨리 해볼게요. 어? 잠깐만, 왜 안 나와? 어? 어? <laughs> 잠깐만, 비상! 어? 비상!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입구가 안 녹았어? <laughs> 비상! 됐나? 어! 야! 야! 잠깐만! <laughs> 야! 이거 굳기 전에 승부를 봐야 돼. 나온다.
그냥 초콜릿 맛이구만. 하긴 초콜릿이니까 초콜릿 맛이지. 이렇게 하고 과일을 넣어볼까요? 야, 이거 들어가나? 이거 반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됐다. 이렇게 하고 이거를 슬슬슬슬슬슬슬슬. 아, 이거 먼저 하고 할걸. 아, <laughs> 잘못 선택했다. 이렇게 하고 이거 쟁반 그대로 냉동실에 넣고 다 굳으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초콜릿이 다 굳은 것 같아요. 냉동실에 놨어가지고. 어, 됐다. 아니, 조각이 떨어지네. 완성했습니다. 보면은 여기에다가 마우스도 이렇게 있어요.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먼저. 음, 그냥 초코. 아, 이건 아니네. 이건, 이건, 이건 예쁜데 이거는 <laughs> 망했네요. 근데 맛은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는 좀 이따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초콜릿 만들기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끝.